안녕하세요. 변성재 전문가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우리 수이코인에 대한 우리 매매 전략 빠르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수이코인이 지금 네, 고점에서 저점까지 마이너스 약 육십 퍼센트 정도의 낙폭을 확대를 하고요. 자, 그리고 나서 오늘 처음으로 상승 반전의 캔들을 만들어낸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식이든 코인이든 많이 수익을 낼 수 있는 네, 타점 중에 하나가 폭등한 고점보다는 폭락한 과대낙폭의 구간에서의 상승 반전의 캔들을 만드는 타이밍에 손절가는 직전의 저점 라인 칠백오십 원 그리고 칠백육십 원 가격, 자, 칠백육십 원 가격을 손절 잡고 팔백육십오 원 부근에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으로 네, 내가 과거에 수이코인을 보유하고 있다면, 그리고 과거 지지선을 이탈할 때 카톡방에 없어서 네, 제가 실시간 대응을 못했습니다 하시는 분들도 네, 바닥에서 반등하는 타이밍에 신규 매수, 그리고 추가 매수, 그리고 저점 매수 통해서 여러분들 물량을 확보하시고요. 자, 그리고 나서 기술적 반등이 나왔을 때 단기 평라인 때까지는 기술적 반등을 여러분들이 충분히 노려보시면서 네, 수익 실현 매도 관점으로 접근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과거에도 자, 낙폭을 확대하고 장기 이평까지 기술적 반등이 나왔어요. 이때는 천이백오십 원에서 천사백오십 원까지 십오 퍼센트 정도의 시세가 나왔고요. 자, 많이 빠진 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 과거에는 자, 삼, 천삼백오십 원에서 네, 천육백, 천칠백 정도까지 플러스 약 이십 퍼센트, 플러스 십오 퍼센트. 그리고 이번에도 많이 빠진 것에 대한 기술적 반등을 저는 개인적으로 천백오십 원 정도까지 네, 상방 열려 있다라고 좀 평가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유월 오일에 에스이씨발 악재가 전해지면서 우리 수이코인이 직전에 저점 라인 깨고 추가 낙폭을 가져간 상황이 되겠는데요. 자, 과거에는 천이백 원, 천백오십 원 위 가격이 핵심 지지선이었으나 이제는 요 자리가 강한 저항대가 되니까 우리 밑으로는 백 원 정도 손절 잡고요. 위로는 현재 가격 기준 대략 약 삼백 원 정도 네, 투자 수익 노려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저는 개인적으로 현재 자리 매우 높은 확률로 추가 반등 가능성을 높게 예측을 하지만, 자, 확률이 오 대 오라고 해봅시다. 근데 상승하면 삼백 원, 하락하면 백 원이라고 한다면, 자, 한 번 익절하고 한 번 손절하면은 플러스 이백 원의 차익이 발생돼요. 그리고 이백 원의 차익은 현재가 대비 대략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입니다. 자, 이 거래를 두 번이 아니라 이십 번을 하면요, 수익률은 이백오십 퍼센트, 그리고 이백 번을 하면 수익률은 이천오백 퍼센트가 된다라는 계산이 나오게 되죠. 자, 그렇다라는 거는 우리 구독자분들이 자, 우리 수익코인의 요 상승 반전 캔들 여러 번 공략하면 공략, 공략할수록 네, 우리 손익비 확률 높은 자리 곱하기 요 과정을 무한히 많이 반복하시게 된다면, 자, 밑으로는 조금의 손실 대비 위로는 큰 상승을 노려봄으로써 네, 좋은 계좌의 수익이 발생되게 될 것이다 라는 이야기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이런 전략을 기반으로 우리 과대낙폭에 위치해 있는 우리 메이저 코인들 바닥에서 실시간 매매 전략 같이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하단 제 핸드폰 번호로 숫자 오 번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문자 남겨주시는 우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 제가 소통방 초대 링크 같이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추천 코인들도 제가 문자로 네, 타점 잡아드리고 있으니까 함께 매매하시면서 좋은 수익, 네, 좋은 타점, 우리 좋은 수익, 행복 여러분들의 계좌 수익으로 네, 잘 확정지어 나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오 퍼센트 십 퍼센트 단타 수익도 챙기지만은 몇백 프로 크게 수익을 내고 싶다 하시는 분들과, 그리고 저는 하루에 십 퍼센트 정도 딱 요 정도만 수익 실현하는 게 목표입니다 하시는 분들도 자, 단타 스윙 중장기 관점에서 매매 전략 업데이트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상승 반전 만들 때 물량 확보 잘 하시고 꺾일 때 매도 타점에 대한 부분들도 카톡방에서 같이 업데이트해 나가시기 바라겠고, 자, 과거의 저항대를 돌파 못하느냐 돌파하는지에 따라서 방향성이 바뀌니까요. 수이코인의 미래 시점에 대응 전략 계속해서 추적하고 네, 업데이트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소통방 참여하셔서 좋은 타점, 우리 좋은 네, 사람들과 어디서 카톡방에서 같이 만들어 가시면서 여러분들 좋은 수익 만들어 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